1. 잡초 먹는 염소 대여 서비스. 경사가 진 언덕에서 잡초를 베는 건 상당히 귀찮은데 그걸 염소가 대신해준다. 독한 제초제나 제초기의 소음 없이 안전하고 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인 방식으로 온갖 잡초를 빠르게 제거해준다게 해당 업체의 설명이다. 생각보다 성업 중으로 특히 미국 군부대가 주요 고객이다. 2. 납치 체험 서비스. 영화 속 인물들처럼 자동차로 납치당한 뒤 지하 감옥에 감금되는 상황을 꿈꾼 사람들을 위한 납치 체험 서비스다. 프랑스 업체에서 운영하는 곳으로 약 $1,000 정도로 상당히 리얼한 납치 체험을 할 수 있다. 추가 요금을 더해서 고문 체험도 당할 수 있다. 3. 봉제 인형 여행 대행 서비스. 고객의 분신인 봉제 인형을 해외로 데려가서 관광 투어에 참가시킨다. 해당 봉제 인형이 세계 각국을 여행한 증거로 랜드마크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이 SNS로 공개된다. 4. 할머니 대여 서비스. 모든 사람이 할머니와 함께 자라진 않는다. 바로 이 점에 착안해서 나온 것이 바로 이 할머니 대여 서비스다. 이 업체에 소속된 할머니들은 제과 제빵 교육이나 애완동물 관리 자격, 레크레이션, 응급의료 교육 등 각종 할머니 교육을 이수한 전문 할머니들이다. 5. 유골가루 발사 서비스. 고객이 맡긴 유골가루를 불꽃놀이용 화약에 담아 하늘 높이 발사해주는 서비스다. 3,999파운드 한국 돈으로 대략 620만원 정도로 유골가루를 발사해준다. 자신의 최후를 가능한 화려하게 장식하고 싶다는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다.